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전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헨리 키신저가 최근에 새로운 책을 냈다고 합니다. 통산 17번째 책인데 이 대학자이면서 정치가, 노련한 학자이면서 정치가인데 이분이 지금 우크라이나 사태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지도력에 대한 이야기를 했단 말이죠. 그래서 그 Seven Question이라고 해가지고 그 저자의 일곱 가지 질문이 이제 타임지에 실렸거든요. 근데 이제 헨리 키신저 대단하신 분이잖아요. 자, 그 이야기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그 제목이요. 헨리 키신저 The Eminence Grise on his new book about leadership 이렇게 나와 있어요. 좀 어렵죠? 왜 어렵냐면 불어가 쓰였단 말이에요. 왜 보시면 eminence, 이게 프랑스 말로 특출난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왜 이제 eminence냐면 이제 e가 out이고 min이란 말이 행이란 뜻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밖으로 푹 튀어나왔다. 그래서 eminence 하면 뭐 탁월함 뭐 이런 뜻인데, 이제 grise란 말, 뭐 gris 하면 원래 이제 회색 이런 뜻인데 이제 éminence grise 하면은 이제 뭐 특출난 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찾아보니까 without official position, 그러니까 공식적인 직함은 없어요. 그렇지만 파워, 권력과 influence, 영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ruler, 통치자라든가 people who make decision, 그러니까 의사결정을 하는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막후 실력자 또는 숨은 실력자라고 번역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éminence grise 하면 이제 이 에가 이제 프랑스 말로 이제 강세가 있다는 거죠. 발음을 에로 발음해라 라는 이제 프랑스 이제 철자예요, 철자. 그래서 이 에가 이제 오타가 아니고 이 에를 썼다는 것은 <laughs> 어떻게 보면 이제 프랑스 불어를 썼다는 것이죠. 어떤 느낌이냐면 마치 우리나라 글이 중국 한자 문화권이다 보니까 우리가 어떤 글을 쓸 때 한자를 쓴다는 것이죠. 뭐 예를 들면 고사성어를 쓴다거나 이렇게 했을 때 그 사람의 어떤 지적 실력을 나타내는 것처럼 역시 대학자답게 첫 번째 문장부터 éminence grise란 말을 썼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의 새로운 책에 이제 리더십에 대한 이야기였는데 거기에서 아주 그 탁월한 이런 실력자로서의 키신저가 어떻게 하면 인터넷이 has made it more difficult. 이 it라는 것은 이제 앞에 나오는 리더십이 되겠죠. 인터넷 시대가 되면서 지도력을 좀 더 어렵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what he actually think about Ukraine. 그래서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생각하는 거에 대한 그 짧은 인터뷰 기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의 이제 핵심은 이거예요. The country need somebody like Charles de Gaulle. 드골과 같은 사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드골이 누구냐? 프랑스 대통령이죠. 그러니까 2차 대전을 승리로 이끌고 지금의 프랑스를 강대국으로 만들었던 국부입니다. 국부. 그런 사람이 이제 드골인데 드골을 이제 리콜, 회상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recall it to its essence, 그 본질, 즉 지도력의 본질에 접근했던 사람으로 회상했던 사람이 바로 드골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 그 리더십에 대한 책을 썼는데 거기에 7명을 언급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찰스 드골이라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자, even if 비록 the definition of that essence, 그렇죠. 그 essence, 그러니까 지도력의 본질적인 정의가 romanticized, 그러니까 이상화시켰다 하지만 he declared as his objective, 그의 목표를 not victory, 승리가 아니고 but regeneration of lost faith in itself, in itself, 그 본질적으로 그 자체적으로 lost faith, 잃어버린 신뢰를 회복하는 것이다. regeneration, 다시 생산하는 것이다. 다시 살리는 것이다. 그러니까 생산, 재생산. 그러니까 신뢰가 깨졌어. 그것을 살리는 거. 그것이 바로 지도력이다, 지도력이다라고 이제 한마디로 말하고 있어요. 자, 키신저는 누구냐면은 독일에서 이제 이민 온 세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원래 독일 이름이 있었는데 이제 영어식 이름으로 바뀐 거죠. 헨리 키신저 전 미국 국무장관, 이렇게 백과사전에 나와 있어요. 아, 미국의 유대인이네, 유대인. 출생은 23년도, 그러니까 거의 지금 100세네요. 지금 2022년 8월 1일자 타임지니까 지금 거의 1년 뒤에 2023년이면 100세가 되는 사람인데 동영상을 좀 봤어요. 인터뷰 기사를 여러 이제 언론에 나와 있더라고요. 그런데 보니까 아직도 생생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의 영화도 많고 너무나 뭐 대학자다 보니까 여전히 이분이 막후에서 éminence grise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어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분이 이제 헨리 키신저의 그 이야기를 준비하면서 생각난 분이 김대중 시절 정부 시절에 박지원 전 국정원장, 이분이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 헨리 키신저가 생각나면은 우리나라로 말하면 누굴까? 박지원 전 국정원장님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김대중 정부 시절에 북한과의 막후 협상을 했던 분으로 북한과의 어떤 긴장을 완화했던 그런 걸 이제 détente라고 하죠. Détente. 그것을 키신저가 중국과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지금 중국과 미국이 갈등이 첨예하게 대립되고 있잖아요. G2로서. 그런데 그 70년대에 그것에 물밑 작업을 했던 사람이 누구였다? 바로 이 키신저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외교의 전설이었다, 이렇게 불려 있고요. 리더십 연구가 이제 저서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 나와 있는 것인데, 책 제목이 리더십 6가지 세계 전략 연구란 책이라고 합니다. 7월 5일 출간되었고요. 샤를 드골, 리차드 닉슨, 그 당시 대통령 닉슨 대통령, 대처, 영국 대처 수상, 상호작용 바탕, 역사를 만드는 것은 이 성격과 환경이 결합했다. 그래서 6명을 지금 모두 만났다는 거잖아요. 근데 대처도 돌아가셨고, 닉슨도 돌아가셨고, 드골도 이미 죽었고, 거기를 다 만났던 동시대 사람입니다. 워낙 지금 100세까지 살았으니까 그런 분들 다 만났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19번째 책이라고 합니다. 19번째. 샤를 드골이 누구냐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1959년부터 69년 거의 10년 동안 제18대 대통령, 프랑스가 대통령제인데 그런 공화제를 선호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공화제를 단단하게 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프랑스가 공화제를 하다 보니까 대통령제를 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미국도 대통령제. 그래서 프랑스와 미국이 옛날에는 좀 친했단 말이야. 그래서 왜 프랑스가 왜 그 독립기념일 날 그 뭐죠, 미국 자유의 여신상을 선물로 줬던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지금은 조금 이렇게 서운하죠. 프랑스는 프랑스 독립적인 길을 가고 싶어 하잖아요. 그런 면에서 본다면 조금 이제 좀 멀어진 거죠, 미국하고. 이분이 이제 79세, 70년대 돌아가셨네요. 79세에 돌아가셨다는 거죠. 자, 보세요. 여전하죠. 작년도 사진인데 이 나이에 지금 100세 나이에 정정합니다. 여전히. 자, 이런 느낌이고요. 자, 첫 번째 질문을 물어보도록 하겠네요. 자, do you consider yourself a leader? 그러니까 네 자신이 지도자로서 어떤 간주하느냐, 네 스스로가. 그랬더니 yes, but more in the intellectual. 근데 나는 intellectual, 좀 더 지적이면서 conceptual field, 그러니까 지적이면서 어떤 사상적인 개념적인 그런 분야, 이런 분야에서 나는 지도자라는 것이죠. 네, 무엇보다는 in the actual political leadership in field, 그러니까 현장에서 정치적인 어떤 지도력 현장에서 실질적인 그런 리더라기보다는 그러니까 막후 뒤에서 어떤 개념을 또는 지적인 어떤 그런 그 advice를 하는 그런 리더라는 것이죠. 자, 이분은 좀 정리가 필요한데 37대 닉슨 대통령 때 이제 신임을 받아서 워터게이트 사건 이후에 사임 후까지 대통령의 이제 보좌를 했다는 것이잖아요. 안보. 그리고 이제 포드 대통령 때 외교 정책에 거의 문외한이었거든요. 포드 대통령이. 그러니까 어떤 대통령이 분야가 이제 정치 분야를 외교 정책을 빵점이다 보니까 이런 키신저 같은 엘리트를 씀으로써 자기를 복구했던 마치 김영삼 대통령 느낌. 자, 김영삼 대통령도 좀 모자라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참모를 잘 썼다고 이렇게 평가를 하잖아요. 그런 느낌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니튼 워터게이트 사건이 이제 사임 후에 이런 사건들이 이제 됐다는 거고, 참고로 워터게이트라는 것은 호텔 이름입니다. 도청 사건이었죠. 자기 정적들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도청을 해서 이 사건에서 이제 쉽게 말하면 도청에서 그 스캔들이 나가지고 이제 탄핵을 당했고 탄핵 당하기 전에 사임을 한 사건이 바로 워터게이트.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워터게이트니까 물을 담당했던 수문이니까 호텔 옆에 이제 수문이 있었던 느낌이 나죠. 그 자리에 아마 호텔이 생겼던 것 같은데 그 뒤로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이제 게이트라는 걸 쓰는 거죠. 그래서 무슨 무슨 게이트, 무슨 무슨 게이트 이렇게 이제 영어로 이제 굳어진 것이죠. 스캔들의 대명사로. 이 사람의 별칭은 뼛속까지 현실 정치인이다. 그러니까 굉장히 현실 정치가예요. 그리고 이제 détente란 말을 탄생시켰다. 원래 détente란 말, tension이 긴장이잖아요. 그리고 de가 붙어가지고 tension을 de away란 접두사니까 텐션, 긴장을 없앤다는 것이 뭐다? Detention. 그러니까 détente란 말이 이제 프랑스 말인데 이제 긴장 완화, 긴장을 de away 멀리한다. 긴장을 없앤다는 뜻이 이제 왔다. 그래서 이제 그 당시 러시아, 중국, 미국과의 그 3파전에서 미국과 중국이 손을 잡게 되면서 러시아를 왕따시키면서 러시아가 망하게 됐다. 그래서 러시아가 붕괴됐던 역할을 했던 막후 역할을 했던 것이죠. 이 사람이 이제 별명이 두 가지인데 영어로 The President of American Foreign Policy, 이게 미국 외교 정책의 대통령이다. 이게 외교부의 대통령이다. 이런 별칭이 있고요. 또는 The President of the Planet Earth다 이런 말을 써요. 그러니까 Planet Earth란 말은 지구 대통령이다. 왜 그러냐면 아프리카도 다 막후적으로 해서 흑인 대통령들을 임명해서 그 아프리카도 조율을 좀 했고, 그다음에 중동에서도 러시아를 쫓아내거든요. 그러니까 지구상 전체의 대통령이다 이런 평가를 해요. 이분이 아까 1938년 독일 히틀러 시대 때 이제 미국으로 이민 왔고요. 2차 대전에 참전을 합니다. 독일 출신이니까 독일 말을 잘하니까 유창한 독일 실력을 갖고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하버드 석박사 교수 정치학을 했고요. 69년도에 닉슨 국가안보보좌관 또 국무장관까지 연결됩니다. 냉전 시대 때 러시아, 중국을 안정시키며 관리시켰다는 것이고 러시아를 붕괴시키는데 그래서 이제 소련이 붕괴됐죠. 중동에서는 러시아를 추방했고 아프리카 흑인 통치를 시도했다. 역사적 중국 방문을 조율했고 베트남전을 종전시키면서 노벨 평화상을 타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아이러니죠. 노벨 평화상, 평화에 공헌했다는 것도 있지만 전쟁을 안 나게 해서 또는 100만 명이 죽는데 30만 명만 죽게 했다는 거죠. 그것도 평화상에 해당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좀 역설적인 것이 있는 거죠. 영원한 현역이다. 한국의 박지원 전 국정원장이 생각난다. 이렇게 아까 개인적 이야기 했었고. 자, 이분의 성공 요인은 지적 자신감, 끝없는 권력 의지, 언론을 좀 우호적으로 잘 다뤘고요. 또 그 시대 행운아였다고 평가를 하고 있어요. 또 협상 기술도 탁월했고요. 자, if you had to pick just one which leader from your book. 자, 당신의 책에서 한 명의 리더를 한번 골라본다면 Do you think America need now? 자, 그렇다면 미국 입장에서 지금 필요한 사람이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또 이런 질문을 또 하고 있네요. 자, you include Richard Nixon in a book of inspired leader. 당신이 책에서 inspired leader, 가장 영감을 주는 리더로서 리처드 닉슨을 포함시켰는데 Are you trying to retilt history in his favor? 그러니까 그의 favor, 그의 그 찬성 측에서, 그러니까 리처드 닉슨의 그런 편에서 역사를 좀 retilt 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자, tilt란 말은 원래 이렇게 기울다 이런 뜻이 tilt예요. 근데 이 tilt에다가 re를 붙였으니까 다시 기울였다. 그러니까 리처드 닉슨 편으로 이렇게 좀 기울었다는 것이죠. 아까 말했지만 리처드 닉슨은 어떤 분이었어? Resign, 사임했다는 거잖아요. 아까 워터게이트 사건 때문에. 그러니까 워터게이트 그 호텔에서 도청을 해가지고 불법으로 도청을 해서 그런 추문에 쌓이면서 이제 사임을 하게 됐다는 거죠. 원래 이제 prosecution 어떤 그 어떤 항소 prosecution, 그러니까 검사들이 이제 이걸 이제 고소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대통령 탄핵까지 갈 뻔했는데 탄핵 전에 사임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역사적으로 이제 사임된 대통령으로 유명하죠. 닉슨 대통령이. 그런데 왜 이렇게 이 사람을 역사 평가를 좀 이렇게 기울이지 않았느냐? 이 사람의 찬성편으로. 그랬더니 not in the sense that I set out to find a way to retell history. 내가 역사를 다시 이야기하려고 그런 방법을 찾은 의미는 아니다. 그러니까 그런 의미가 아니고 in the field of foreign policy, 외교 정책 면에서 in which I knew him best. 내가 그를 최고로 안다. 그러니까 그 당시 중국과 외교 정책을 공산권과 민주주의 진영이 맨날 싸움만 하다가 외교 정책으로 이렇게 하나가 됐잖아요. 그래서 he took over a difficult and declining situation. 그래서 어렵고 또 declining 그런 그 저물어가는 그런 어떤 상황을 take over, 인수해서 try to show a way out, 길을 out, 해결하는 방법을 보여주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바로 리더십의 본질이 아니냐. 그러니까 냉전 시대 때 중국과 미국의 그런 그 저물어가는 그런 어려운 관계를 take over, 받아들여 가지고 way out, 어떤 문제의 방법을 out, 해결하려고 했다는 거죠. 자, 이때 out이란 말은 이제 뭔가를 해결하다. 예를 들면 solve out 이렇게 쓰잖아요. 어떤 solve, 문제를 풀어서 out, 해결하다는 거예요. 이런 느낌. Some of his policy. 그래서 그의 정책들 중에 some, 어떤 것들은 in the Middle East, 중동에서 러시아를 아까 몰아냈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중국에서는 set a pattern, 어떤 패턴을 만들었는데 그 패턴이 지금 last, 지속된다는 거죠. For over a generation, 한 세대 한 세대가 끝나가고 있음에도. 그러니까 거의 30년이잖아요. 한 세대가. 30년이 지났어도 여전히 중국과 중동 정책이 이 키신저가 어떤 세팅 해놓은 어떤 패턴이 있는데 그 패턴대로 계속 가고 있다는 거예요. Last, 지속되고 있다는 거죠. 네, 그런 점이 이제 위대한 것이다. 자, 세 번째 질문이죠. How do you think history will judge the leadership of Volodymyr Zelensky? 그렇다면 우크라이나 현재 대통령인 이 젤렌스키 대통령의 리더십에 대해서는 역사가들이 어떻게 평가할 것이냐라고 물어본 거예요. 그랬더니 Zelensky is doing a heroic and extraordinary job in leading a country. 그렇죠. 국가를 지금 leading, 지도하는 데 있어서 지금 heroic, 영웅적이면서 extraordinary, 보통이 아닌, 즉 특별한 지금 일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군복을 입고 원래는 코미디언 출신이었잖아요. 그렇죠?
코미디언 출신인데 대통령을 뭐 전혀 할 마음이 없었는데 아무튼 어떤 코미디언에서 아주 그 뭐라 그럴까요? 그 개혁과 그다음에 부정부패를 없애는 그런 이미지의 그 상징이었던 드라마에서 나오면서 이 이미지가 그대로 대통령으로 가지고 간 거잖아요. 근데 현재는 지금 이런 국민들의 어떤 울분 상태에서 지금 울고 있잖아요. 공감해주면서 그렇게 지금 영웅적인 행동을 하고 있는데 원래는 normally 보통은 would not elect somebody of his background. 그 사람의 백그라운드에서 볼 때 somebody, 그러니까 코미디언이라는 그 백그라운드가 있었잖아요. 이것으로서 선택하지는 않겠죠. 원래 코미디언을 선택하지는 않죠. 정치인들이 대개 이제 대통령이 되는 건데 보통은. 그래서 리더로서 보통 이런 코미디언으로서의 어떤 somebody, 어떤 사람을 선택하지는 보통 않죠. 근데 지금 잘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는 made Ukraine a normal cause인가요? Cause는 대의 명분이라는 뜻이 있잖아요. 대의 명분. 그러니까 in a period of great transition, 이런 대단한 transition, 전환의 시대에 모럴, 도덕적인 어떤 대의 명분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우크라이나가 도덕적 명분을 만들었던 사람이다. It remain to be seen. 그러나 remain to be seen, 이제 지켜봐야 한다는 거죠. Whether 뭐 하는지를. He can institutionalize what he has started. 그가 어떤 시작했던 것들, 그가 대통령으로서 시작했던 것들이 이제 institution 하면은 원래 노인들을 시설에 수여하다 또는 뭐뭇을 제도하다 이런 말이니까 그가 시작했던 것을 이제 그가 제도할 수 있을 것인지를 이제 두고 봐야 할 것이 남아있다. 이렇게 지금 평가를 하고 있네요. 자, 다보스 포럼에서, 스위스 다보스 포럼에서 당신은 suggest, 제안했다. 뭐라고 제안했냐면 Ukraine might think about ceding some land. 자, 우크라이나의 그 some land니까 지금 우크라이나 지도를 보시면 자, 우크라이나의 오른쪽이 지금 러시아잖아요. 지금 러시아가 국경이 여기란 말이에요. 자, 러시아 국경 근처에 있는 동부 지역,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 이 동부 지역이 지금 전쟁을 통해서 지금 싸우고 있는 것인데 원래 이 땅은 러시아 땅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푸틴은. 그리고 여기에 있는 무슨 반도? 크림반도. 여기도 러시아 거로 생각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쉽게 말하면. 그런데 여기를 지금 지키겠다고 지금 싸우고 있는데 지금 여기를 다 지금 지배를 했잖아요. 전쟁이 한 6, 7개월 지났는데 여기를 다 먹었단 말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이제 그 키신저의 생각은 cede. Cede란 말은 원래 강압적으로 영토를 지금 뺏겼는데 전쟁 전에도 여기서 지금 전쟁이 뭐 하루아침에 뭐 있었던 게 아니고 계속 있어 왔단 말이에요. 여기는 이제 2014년인가 크림반도 전쟁이 일어나서 여기는 이제 이 크림반도는 러시아 땅이 되었고요. 근데 돈바스 지역, 즉 오른쪽 분야가 지금 계속 문제가 됐었는데 여기를 이제 계속 우크라이나가 완충지대, 서방으로 가는 완충지대로서 역할을 하면 됐는데 굳이 자꾸 나토에 가입한다 이런 말을 하고 하니까 러시아 입장에서 보면은 이것이 이제 우크라이나까지 되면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경계가, 나토와의 경계가 바로 이렇게 바로 옆이란 말이야. 휴전선처럼. 그러다 보니까 이것을 푸틴이 막기 위해서 이제 전쟁을 좀 치렀단 말이에요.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입장에서 본다면 크림반도와 이 돈바스 지역을 키신저의 생각은 그래요. 전쟁 전에 그냥 인정하고 갔으면 됐지 않았느냐는 거죠. 뭐 상식적인 이야기인데. 그래서 이제 I never said that. 이야기하라고 하니까 굉장히 우크라이나 입장에서 보면 기분이 나쁜 거죠. 이 영토를 좀 빨리 러시아에 떼어주고 전쟁을 휴전해라 이거잖아요, 지금. 그랬더니 이제 뭐라고 말했냐면 I never said that. 난 그런 의도로 말한 게 아니다. What I said, 내가 말했던 것은 is that the best dividing line, 이런 그 38선처럼 이런 dividing line, 갈라진 선, 최고의 갈라진 선은요, for ceasefire. 그러니까 ceasefire, 화포를 멈추는 거야. 그러니까 휴전에 대한 가장 좋은 이 선은 Status quo ante다. 그러니까 이 status quo라는 건 현상 유지라는 라틴어예요. 현상 유지. 그러니까 전쟁 전에 그냥 이렇게 국경을 인정하고 갔던 것이 좋았지 않았느냐는 것이죠. 즉, that is, 다시 말하면 one should not pursue the war. 전쟁을 추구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전쟁을 하지 말았어야 한다는 거예요. From the territory. 땅으로부터. 어떤 땅? That were Ukrainian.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땅이라고 생각되는 곳에서 전쟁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럼 영토 분쟁이 있었잖아요, 돈바스 지역에서. 여기서는 전쟁을 pursue, 수행해서는 안 된다. When, 언제? The war started into territory that had been tolerated. 그렇죠. 지금까지 이 땅이요. 전쟁이 시작됐을 때 이 땅이 러시아의 영토로 이미 tolerated, 인정받고 있었다는 거죠. 인정하다. 이게 러시아 땅으로 이미 그 인정을 받고 있었고, 또 accepted as part of Russia at that time. 그 당시에 러시아의 그런 일부로서 accepted, 인정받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굳이 전쟁을 했다는 것이 면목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그냥 이 전쟁 전에 이 땅을 그냥 인정하고 갔으면 되었다는 거죠. 즉 무슨 말이냐면 우리 나토 가입 안 할게. 뭐 예를 들면 20년 동안 이런 식으로 했으면 전쟁이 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지금. 자, I warn against. 그래서 나는 경고했다는 거죠. Turning the war. 전쟁이 지금 turn A into B잖아요. 바뀐다는 거야. For the freedom of Ukraine. 그러니까 우크라이나의 그런 자유를 위해서 전쟁이 turn into 뭘로 바뀌었다? A war about the future of Russia. 러시아의 미래에 대한 전쟁으로 바뀌었다. 그러니까 러시아 입장에서 보면은 러시아의 미래가 여기에 달려 있는 거죠. 그러니까 러시아의 그런 입장에서는 전쟁이 이제 할 수밖에 없는 구조였다라고 이제 키신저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정치 고수로서.
자, you write that U.S. foreign policy need a Nixonian flexibility. 자, 닉슨식의 어떤 그런 융통성을 필요로 하다는 거예요. 외교 정책에서. What might that look like? 그래서 어떻게 보이냐는 것이죠. In the U.S. dealing with China. 그러니까 중국과 미국의 그런 dealing, 거래를 봤을 때 그럼 어떻게 보이냐는 거예요, 지금. 그 당시 중국과 닉슨의 그런 어떤 그 핑퐁 외교라고 하죠. 이게 스포츠로 먼저 가까워졌잖아요. 그러니까 닉슨식의 어떤 그런 flexibility, 융통성이라는 것이 과연 뭐냐는 거예요. 자, the two country, G2라고 하죠. 미국과 중국의 G2는 have a problem, 문제가 있다. That 어떤 문제? Has never existed before. 전에 존재하지 않았던 문제. 즉, technology, 기술이 has become a participant in the sense that 어떤 면에서는 기술이 이제 참여자가 되었어요. 기술이. 그래서 its evolution, 기술의 진화가 진보가 is rapid, 빠르다는 거죠. In a way that 어떤 방법에 있어서 is unheard of, 전에 들어보지도 못했던 방식으로 기술이 자꾸 발전하다 보니까 이제 기술이라는 것이 이제 참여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이런 문제에 있어서. 그러니까 왜 지금 기술 문제, 지금 반도체라든지 이런 거 있잖아요. 지금 칩4 동맹이라도 해서 미국, 그다음에 일본, 한국, 대만 반도체로 이제 공급망을 통합하는 그런 정책을 취하고 있단 말이에요. 왜? 중국의 이런 테크놀로지, 기술을 죽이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런 전쟁이 시작됐다는 거잖아요. A war between them. 그래서 이런 그 미국과 중국 사이의 전쟁은 would therefore have implication of catastrophe. 자, astro가 별인데 별이 cat 떨어진다. 별이 떨어진다는 것은 옛날에 어떤 재난을 의미했거든요. 그래서 재난이란 뜻이에요. 이런 재난의 어떤 implication, 결과죠. 결과를 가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그 재난은 어떤 재난이야? That were not imaginable even 30 years ago. 30년 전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그런 파국적인 재난의 결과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미국과 중국의 이런 전쟁이. 자, 그래서 미국과 중국은 have a special responsibility. 그렇죠. 강대국인 만큼 특별한 책임을 갖고 있어야 된다. 자, 그 책임 중에 하나는 뭐냐? To be in contact with each other. 서로 만나라. 그래서 define, 정의를 내려라. danger, 위험을. 어떤 위험? AI weapon. AI라는 것은 이제 artificial이죠. 인공지능, intelligence. 그러니까 AI 지능의 무기. 그러니까 뭐 요즘은 드론으로 가서 공격을 하잖아요. 그리고 다른 테크놀로지, for each other. 서로 서로 어떤 다른 기술. 좀 중국이 이제 인공지능 기술이 뛰어나잖아요. 근데 그걸 막을 수 있는 방법은 바로 반도체 전략을 해서 수출을, 핵심 기술을 수출을 안 하는 거잖아요, 지금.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이런 것에서 정의를 내리는 거죠.
두 번째, second, 두 번째는 뭐야? To make this the basic principle. 이런 것들을 기본 principle, 원칙으로 만들어라. 어떤 원칙? 그들의 foreign policy. 그러니까 외교 정책에. Even while, 심지어 이런 그들이 disagree, 그 불일치해도, 의견이 맞지 않더라도 어떤 그 외교 문서에다가 정책상 이런 위험을 이제 그 기본 원칙으로 만들어라는 거예요. 자, no two country have ever had that challenge. 어떤 두 나라도 이러한 challenge, 이런 도전을 가져보지는 않았다는 거죠. 경험해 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you are quite gloomy. 당신은 gloomy, 좀 gloomy하다는 거죠. 우울하다는 거죠. 뭐에 대해서? The effect of the internet on leadership. Why is that? 자, 아까 말했듯이 인터넷이 리더십에 끼치는 effect, 영향이 좀 뭐라 그럴까, 그 부정적으로 말했잖아요. 그러니까 좀 gloomy, 좀 우울하게 보였다는 거예요. 부정적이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는 거죠. Why is that? The manipulation, 조작이라는 뜻입니다. Man, 손으로 pull, drive 한다. 즉 손으로 뭘 만지작거린다는 말이 뭐다? 조작이라는 뜻이에요. Manipulation, 조작. 자, 인터넷의 조작은 require, 요구한다는 거죠. Such special skill, 특별한 기술. 그리고 evoke, 뭘 불러일으키냐면 broad reaction, 아주 폭넓은 리액션, 반응을 불러일으키는데 that, 어떤 반응? The ability to affect the immediate impact, 즉각적인 impact, 영향이죠. 스토리라든지 이벤트. 그래서 어떤 스토리라든지 이벤트가 즉각적인 영향에 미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폭넓은 반응을 일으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become the preoccupation of leader. 이게 리더가 preoccupation이란 말은 뭔가 이제 몰두하다 이런 뜻인데 또 선입견이라는 뜻도 있어요. 문맥에 보면 이게 리더들이 어떤 선입견에 빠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표적인 사건이 한국의 국정원 댓글 사건이 있었거든요. 이런 경우도 어때요? 이명박 정권의 국정원이 국가 공무원이 예를 들면은 심리 전담 직원 70명이 민간인 사이버 외곽팀 3,500명이 댓글을 이렇게 해서 여론을 뭐 조작했다. 투입 자금 30억 원 이렇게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인터넷을 통해서 조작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도력이 타격을 일으킨 거죠. 그래서 아주 폭넓은 어떤 반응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도자의 지도력이 어떤 선입견에 빠지게 되고 rather than 뭐 하기보다는 a view of a more distant future, 좀 먼 미래에 대해서 어떤 시각을 갖기보다는 이런 댓글 조작 사건이라든지 이런 그 인터넷의 어떤 조작을 통해서 다른 것에 몰두를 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지도력이 빵꾸가 나는 것이다 보니까 인터넷의 어떤 지도력의 어떤 효과는 굉장히 gloomy, 우울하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impact, 그 충격이라는 것은 is not just of the internet. Not only but also죠. 긍정이죠. 인터넷뿐만 아니라 테크놀로지, 기술도 이제 영향을 준다는 거죠. 그래서 some of the greatest idea of history, 역사상 가장 위대한 어떤 사상들 또는 철학들 또는 문학들 이런 것들은 came out, 어디서 왔냐면 the anguish of struggling for understanding. 참 멋있는 말이네요. Anguish of struggling, 몸부림의 결과라는 거예요. 서로 이해하려고 하는 어떤 몸부림의 anguish, anguish란 말은 고뇌란 뜻이니까 어떤 몸부림의 고뇌의 결과라는 거예요. 근데 인터넷은 그런 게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쩌면 might never have been reached. 그리고 결코 도달할 수 없었을 텐데. If 뭐 한다면, if there was a helpful assistant. 도움을 주는 조교가 없었더라면. 어떤 조교? Who gave an immediately relevant solution. 즉각적으로 relevant, 또 적절한 이런 뜻이죠. 적절한 어떤 해결책을 주는, 도움을 주는 조교가 있었더라면 이런 문제 해결될 텐데 인류는 그런 게 해결이 안 되고 계속 이해하려고 몸부림치는 anguish, 그런 고뇌에서 이런 문학과 위대한 역사, 위대한 철학, 이런 greatest idea가 거기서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터넷은 조금 별로다. 지도력에 있어서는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헨리 키신저의 최근 책 그 지도력에 대한 이야기, 고뇌에 대한 이야기를 인터뷰 기사로 한번 다뤄드렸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